뚱뚱한 아내와 말라깽이 남편이 저녁 식사를 했다. 남편이 좋아하는 갈비찜, 제육볶음, 장어구이 등 십이첩 반상으로 식탁을 가득 메웠다.
당신 좋아하는 거 다 했어요. 많이 드세요.
식사를 마치고 잠시 후 아내가 대접 하나를 들고 나오면서 말했다.
여보, 얼른 와서 약 드세요.
무슨 약인데?
어제랑 같은 약이에요. 당신 나이도 있고 해서 보약을 지은 거예요. 어서 드세요.
싫어. 난 보약 같은 거 필요 없다고.
하면서 밖으로 뛰어나갔다.
당신도 참 저럴 땐 꼭 어린애 같다니까? 빨랑 들어오세요.
그러자 밖으로 뛰쳐나간 남편이 이렇게 말했다.
약 먹여놓고 또 어젯밤처럼 본전 뽑으려고 그러지.